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벽 은혜 주셨습니다. 하루의 첫 시간 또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의 시간을 하나님 기뻐하신 시간들로 채워나가기를 이 새벽에 또다시 결단합니다. 성령님 간섭하여 주시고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 기뻐하신 선택과 결정 오늘도 이어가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계획하신 일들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계획에 따라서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추어서 때에 맞는 삶 꼭 살아내게 하시고, 오늘 하루 하나님 계획하신 그 계획들이 성취되는 기쁨도 우리 각 사람 중에 체험하는 사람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직 성령으로 인도받기를 원합니다. 오직 성령께서 말씀하시고 지시하심에 순복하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결과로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 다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성령님, 우리를 지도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역대상 3절, 즉 다윗의 여러 아들들하고 또 솔로몬의 그 후손으로서 유다 왕들 이야기가 이름으로 거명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또 받는 교훈은 무엇인지 좀 살피겠습니다. 자, 다윗이 헤브론에서 난 아들들은 처음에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바로 들어간 것이 아니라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있다가 나머지 예루살렘에서 33년을 통치하게 되죠. 그래서 헤브론에서 난 아들이런데 그 첫 아들이 암논이래. 암논. 자, 암논 우리가 사무엘상 13장에서 어떤 큰 한 사건을 보게 되죠. 그러니까 지금 이 사무엘하 13장 전에 사무엘하 11장에 무슨 사건이 있는가 하면 밧세바 사건이 등장해요. 모든 불행의 원인은 하나님 앞에 범죄한 그 밧세바 사건 때문에 저 암논이 누이 다말을 범하는 사건도 일어나고, 저기 그 이후에 나타난 압살롬이 또 암논 형을 죽이는 사건도 일어나고, 그 일로 외갓집에 도망갔다가 아버지를 몰아내고 반란을 일으킨 그 모든 일들이 사무엘하 11장의 밧세바 사건이죠. 그죠? 나단 선지자가 그랬잖아요. 이 일로 앞으로 너희들 가정에 칼, 피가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계속 이어질 것이다. 그래서 지금 사무엘하 11장 밧세바 사건이 결정적인 다윗의 실수였어요. 그죠? 그래서 사무엘하 13장의 말씀 보면은 저 암논이 맏아들인데 압살롬의 누이 동생, 배다른 동생 다말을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그 좋아한 여동생을 아버지에게 부탁해가지고 내가 몸이 아프니까 여동생이 와서서 음식을 좀 해주면 내가 일어날 것 같으니까 여동생을 보내달라니까 아버지 다윗은 좋은 마음으로 여동생이 이복 오빠를 섬기게끔 보내주는데 거기서 이 친구가 나쁜 짓을 해버리죠. 자, 이 나쁜 짓을 한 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말이 내가 이런 수치 싫은 일을 당했으니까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을 강제적으로 당했으니까 이걸 아버지에게 이야기해가지고 나를 당신의 아내로 삼아라. 쉽게 말해서 그 당시에는 이복 형제들끼리도 결혼했거든요. 그죠? 그런데 암논이 자기 어떤 육신적인 쾌락만 채우고 이 다말을 멀리하니까 그 오빠된 압살롬이 뭔가 계획하고 복수를 꿈꾸는 사건이죠. 그래서 사무엘 13장에 다말루이 그 어떤 범하는 사건 때문에 이제 피부림이 일어나게 돼요.
그리고 뭐 누구 소생이도 누구 소생이라는데 그 다음 장으로 2장을 하면 셋째로 태어난 아들이 압살롬이거든요. 이 압살롬은 그술왕, 즉 이방인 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로 태어났어요. 그 당시 다윗은 정복 정쟁을 통하여 그들에게 어떤 정복 정쟁을 하게 되면 그 나라의 공주들이나 그 딸들을 데려와서 정략적으로 결혼하니까 부인들이 많았어요. 그죠? 그래서 결국 저 압살롬이 어떻게 그것 때문에 그 반란 일으킨 그 어떤 경기가 바로 암논 사건이에요. 그 다음 말씀부터 우리 좀 볼게요. 제가 사무엘 13장 28절부터 말씀을 인용했거든요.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이전에 압살롬이 또 아버지 다윗에게 이렇게 말해. 나는 우리 집에서 양털 깎는 잔치를 하고 싶으니까 형들을 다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형들을 그 같이 뭐 좋은 일 한다니까 잔치한다니까 그게 다 가게끔 다윗이 허락하니까 그때 누가 오기를 기다렸죠? 이 큰아들 암논이 오기를 기다린 거예요. 왜? 자기 누이 동생 다말을 복수하기 위해서 그죠. 그래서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암논의 마음이 술을 절구할 때, 술이 취했을 때, 제대로 행동할 수 없을 지경까지 갔을 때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에게 암논을 치라 하거든, 이제는 죽이라 명령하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기를 내라 한지라. 29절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대로 암논에게 행하며 왕의 모든 아들들은 일로 보고 노새를 타고 도망가기 시작했다는. 오, 이거 큰일 났다. 이 뭐 큰 사건이 벌어지는 거네. 결국 큰아들 암논이 누이동생 다말을 범했을 때 그게 어떤 다윗이 적절한 조치를 했으면 이런 사건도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그죠? 다윗이 그 가족 관계에서 뭔가 제대로 치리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압살롬이 복수할 기회를 노리다가 양털 깎는 잔치를 빙자해가지고 형들과 그 아우들을 오게 해가지고 거기서 큰형을 죽여버리는 것이죠. 복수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자기는 이렇게 큰 일을 저질렀으니까 다윗 왕이 또 급시하니까 도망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압살롬이 외갓집으로 도망가는 일이 사무엘하 13장 37절에 기록되고 이것이 기초로 돼가지고 나중에 돌아오지만 압살롬을 만나지도 않으니까 이 압살롬이 내가 반란을 일으켜서 이제 아버지를 몰아내고 내가 왕이 되어야 되겠다. 그렇게 계획하는 결정적인 사건이 바로 다말 사건이라는 것이죠. 이 기초는 어디라고요?
다윗의 범죄함, 밧세바하고 범죄함이 시작돼서 그 가정에 암논이 다말 누이동생을 범하는 사건이 나고, 그것 때문에 또 누이동생 그 다말의 친오빠인 압살롬이 그 형을 죽이는 사건이 발생하고, 그래서 애가 집으로 도망가 있다가 거기서 이제 반역을 꿈꾸고 돌아와서 백성들의 환심을 사가지고 결국 다윗 왕을 몰아내는, 다윗 왕이 울면서 고개를 넘어가는 피난 가야 되는 그런 신세가 일어난 것이 저 아들을 위해서 일어난 일이에요. 모든 사건이 기초가 어디다고요? 밧세바 사건이다. 밧세바 사건이다. 자, 3절 다섯째는 누구요? 여섯째는 누구요? 이렇게 쭉 표시해놨어요. 그죠? 그래서 이 여섯은 헤브론에서 난 아들들인데 다윗이 거기서 7년 6개월을 왕으로서 다스렸다가 이제 예루살렘으로 와서 33년을 다스렸으니 총 40년 동안 왕으로서 통치하게 되죠. 그가 이제 왕으로서 30살에 치매가지고 나이 70에 죽게 되죠. 그죠? 그래서 이어서 받는 왕이 바로 밧세바하고 사이에서 난 솔로몬이 그 자리를 이어받게 되죠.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그의 나이 아들들은 일을 하는데 그게 바로 솔로몬이 나와요. 그죠? 솔로몬이 나오는데 이가 밧수아의 딸, 바로 밧세바를 의미하는 거예요. 밧세바의 소생이다. 그래서 저 솔로몬이 여기서 나타나는데, 이제 솔로몬 왕도 끝까지 잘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달려갔으면 좋은데, 우리가 전도서라든지 잠언서 또 아가서 이까지 지어가지고 그가 뭔가 기록을 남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았지만, 마지막은 그가 우상숭배에 빠져가지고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많이 했다는 것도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결국 그 솔로몬 때문에, 자, 아까 보십시오. 그 아버지 다윗 때문에 아들 사이에 이상한 일도 벌어지고 그러듯이 저 솔로몬이 우상숭배하고 그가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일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가 다윗 왕을 생각해서라는 이 나라를 심판하지 않겠지만 너희들 나라가 너희 아들 시대에 남북으로 분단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아들 르호보암 시대에 남북 이스라엘로 갈려지는 일이 누구 때문에 일어난 일이다? 솔로몬 때문에 일어난 일이죠. 솔로몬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다윗 왕을 보거나 솔로몬 왕을 볼 때, 아, 이 부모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 부모들이 그 어떤 잘못된 행위 때문에, 어제도 그랬잖아요. 한 사람의 잘못 때문에 그 공동체 전체에 영향을 준다 하듯이 한 사람의 죄 때문에, 한 사람의 뭔가 불순종 때문에 그 가정에 피비린내가 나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다윗의 아들들에게 일어나요. 그죠? 그리고 솔로몬도 우상숭배에 빠져서 결국 다윗 왕국이 둘로 쪼개지는 르호보암 시대 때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 만드는 그런 일이 발생하는 것이 지금 역사를 통해서 주는 교훈이어서 그죠. 자, 9절에 다 다윗의 아들들인데 그들이 누이 다말, 아까 말했던 다말, 바로 압살롬의 그 한 배, 한 어머니에서 태어난 다말이 있다. 이렇게 했어, 그죠? 이 다말을 누가 좋아했다? 큰아들 암논이 좋아해가지고 어떤 사건을 일으키고 그 일로 복수극이 일어나게 되고, 그래서 압살롬은 뭐 하게 된다? 바로 도망가게 되고 나중에 반란까지 일으키는 그런 엄청난 일들이 다윗의 아들들에게 일어난 일이죠. 자, 그 다음에 10절에 이제 솔로몬의 아들들은 하면서 갑자기 솔로몬이 왕이 된 이야기예요. 솔로몬은 순서로 보면 한참 후거든. 그 위에 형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 솔로몬 저 있는데, 자, 여러분 앞에 말씀 하나 보십시오. 솔로몬이 있다. 그리고 앞에 하나 더 우리가 빠뜨린 게 있는데 4절, 4절, 2절에 2절에서 넷째 아도니야라고 하는 저 형도 있었거든. 그죠? 저 아도니야도 아까 압살롬 말고 저 아도니야도 문제 있는 형이었어요. 누군가 하면은 저 형은 다윗 왕이 죽고 나니까 다윗이 나이 많아서 자기 몸 체온을 따뜻하게 하려고 저 아비삭이라고 하는 수넴 여인을 자기 옆에 두고 잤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아버지 여인을 밧세바를 찾아와 가지고 달라고 그래요. 솔로몬 왕 시대에. 여러분, 우리가 구약 성경의 르우벤이 아버지 서무와 잠자리 취한 것도 아버지 자리를 넘보는 모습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나중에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백주대낮에 옥상에서 아버지 여인들하고 동침하는 것도 내가 이제 아버지 자리를 차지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어떤 하나의 시위라고 그래서 그죠? 저 아도니야가 바로 그런 의미로 내가 왕이 되어야 되는데 내 동생 솔로몬이 왕이 됐으니까 밧세바시요, 내가 원하는 청이 있으니까 청 하나를 들어주셔서 그 청이 뭐냐 이러니까 저 수넴 여인 아비삭을 나에게 주십시오. 이제 아버지가 돌아갔으니, 아버지가 죽었으니까 그 여인을 자기 아내로 삼겠다는 것이 쉽게 말해서. 그게 어쩌면은 그 과부된 여인을 돌본다는 의미도 있지만 그는 왕위를 자기가 차지해야 되는데 동생 솔로몬이 뺏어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가 왕이라는 어떤 시위성 행동이기도 하거든요. 밧세바는 그 의미를 몰랐어요. 그래서 아들 솔로몬에게 그렇게 해주라고 하니까 그게 무슨 소리냐고. 솔로몬이 사람들을 보내서 저 아도니야를 죽여버리죠.
그러니까 저 아도니야도 저 압살롬처럼 뭔가 반역의 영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대적했던 사람이에요. 내가 저 아버지의 여인을 취해서 내가 사실상 왕임을 온 세상에 선포하겠다는 야심이 있었고, 그걸 솔로몬이 알고 솔로몬이 사람을 보내서 죽이는 사건이 열왕기상 2장 25절에 나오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압살롬도 그렇고 아도니야도 그렇고 암논도 그렇고 이 모든 불행한 일들이 왜 발생한다고요? 아버지 다윗의 밧세바 사건으로 나타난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다윗이 죽기 전에 그 밧세바와 난 사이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는데 솔로몬의 아들들은 르호보암이요. 제가 르호보암, 저 르호보암 시대 때 바로 저 아들 때 남북으로 분단돼요. 그때 신하들이 찾아와서 아버지 시대에 너무나 가중한 세금이고 노역 때문에 힘드니까 좀 이것을 가볍게 해달라고 건의를 하니까 저 르호보암이 교만해가지고 그걸 받아들이지 않죠. 결국엔 남북으로 갈라지는 그 나라가 르호보암 때 일어나게 되죠. 그리고 그의 아들들은 뭐 아비야요, 아사요, 여호사밧요 쭉 이렇게 기록되는데 저게 마지막 왕 시드기야왕까지 기록되어 있어요. 다음 표를 한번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싶습니다. 다음 표를 보면은 저 남유다가 다윗왕, 그 위에 사울왕이 있지만 다윗왕부터 시작하면 다윗왕이 40년 통치했고 솔로몬이 40년 통치했는데 그 솔로몬의 아들 때 르호보암 시대 때 남북으로 분단돼요. 제가 노란색으로 표시해놓은 그래도 하나님 기뻐하신 길을 걸어갔던 사람들, 아사왕이라든지 여호사밧 왕이라든지 요아스 왕이라든지 아마사 왕이라든지 요담, 히스기야, 요시야, 이런 사람들은 그래도 하나님 기뻐하신 길을 걸어갔던 종교 개혁을 했던 왕들의 모습이라면은 제가 까만색으로 표시하는 왕들은 뭔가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일을 했던 사람들. 르호보암 시대 때 나라가 나눠지죠. 저 아달라 여자는 여자가 자기 스스로 왕이 되겠다고 그 왕자들을 다 죽이는 아주 못된 여인이었죠. 그죠? 그리고 아하스, 특별히 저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는 아주 악한 왕이었죠. 하나님이 다윗을 생각해서라도 하나님 영광을 생각해서도 이 다윗 왕국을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하고 나서 오랫동안 지속시켜주고 지켜줬지만 저 므낫세 때 하나님이 심판하기로 결정하게 되죠. 그 위에 아몬이라든지. 그래서 여러분들 보십시오. 좀 그래도 이름 있는 하나님 보시기에 기뻤던 길을 갔던 왕들은 재임 기간이 길어요. 쉽게 말해서.
저 아사왕도 41년, 여호사밧도 25년, 그죠? 요아스 왕도 40년, 요시야 왕도 31년, 히스기야 왕도 29년, 대부분 길어, 그죠? 그런데 저 짧은 글자로, 그 검은 글씨로 표시된 악한 왕들은 재기간이 짧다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을 많이 해서 그 왕위가 뒤집어졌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죠? 마지막에 이제 시드기야는 두 눈이 뽑히고 결박된 채로 그렇게 끌려가는 신세가 바로 이스라엘 남유다 왕의 마지막 모습이에요. 그죠? 자, 17절에 보니까 사로잡혀간 여고냐, 여고냐가 바로 여호야긴 다른 이름이거든요. 그 아들들은 스알디엘, 저 스알디엘이 누구죠? 바로 스룹바벨의 아버지입니다. 근데 오늘 역대상에서는 뭐라고 기록해놨냐면은 스룹바벨을 브다의 아들로 기록해놨어요. 그래서 학자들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브다의 아들이었는데 저 양자로 입적돼가지고 계대결혼으로 스알디엘 가문으로 입적되어서 그가 스알디엘의 아들이라고도 표현된다. 그렇게 이해하면 좋겠어요. 저 스룹바벨이 왜 유명하죠? 저렇게 잡혀간 사람 중에 나중 포로귀환으로 돌아와서 스룹바벨 성전을 건축하는 데 쓰임받은 사람이 바로 스룹바벨. 지금 역대상은 무슨 기록이라고 했죠? 회복에 대한 메시지라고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어떤 지저분하고 제약된 이야기는 좀 생략하면서 회복과 소망, 비로, 비전, 위로 이런 게 중점적으로 기록하니까 이 에스라는 그런 관점에서 제사장적 관점에서 기록하니까 우리에게 지금 저 스룹바벨을 특별히 눈여겨보게끔 해요. 스룹바벨을 통해서 하나님은 저 토란 여호수아 대제사장과 스룹바벨을 통해서 성전을 건축하게 하는, 그래서 성전 제사가 다시 이어지게 하는 일이 바로 저 스룹바벨을 통해서. 그러니까 보십시오. 사로잡혀 갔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사로잡혀간 그 왕자들 중에, 왕족들 중에 하나님께서는 또 남겨진 사람을 남겨서 하는 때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게 되죠. 오늘 다윗의 아들들 속에서 무엇을 우리는 느끼게 되죠? 다윗의 범죄 때문에 많은 엄청난 일이 일어난다. 그죠? 큰아들 암논 사건도 일어나고 압살롬 반란도 일어나고 아도니야가 대적하는 일도 일어나고 그것을 또 복수하는 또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는 사건도 일어나고, 그리고 솔로몬 그도 우상숭배했기 때문에 그 아들들의 남북 이스라엘로 나누어지는 그런 아픈 역사가 있다. 특별히 히스기야 왕 아들 므낫세는 그 아버지가 뭔가 그 아이를 잘못 양육해서, 그죠? 생명연장에서 15년 동안 생명연장한 그때 낳은 아들인데 그 아들이 천하의 악한 왕이 되어서 하나님이 그 남유다조차도 심판하고 말아야 될 나라가 되었다는 거. 그래서 다윗이 아버지의 역할, 솔로몬의 아버지로서의 역할, 히스기야의 아버지의 역할에서 우리는 굉장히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되고, 그죠.
자녀를 누가 책임지고 그 부모가 영적인 아이로 하나님 경외자로 이렇게 양육해야 될 그런 책임이 부모에게 있다. 그죠? 그 부모의 잘못된 실수나 죄 때문에 그 아들 대에 엄청난 일이 일어난다는 경고를 우리에게 오늘 주고도 있어요. 그죠? 오늘 다윗의 아들들 모습을 보면서 또 그 남유다의 여러 왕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어떻게 살아가야 되고 어떤 길로 걸어가야 되는지 다시 한번 더 깊이 묵상해보는 이 새벽 되기를 바랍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다윗과 밧세바의 범죄, 그 일로 엄청난 일들이 그 아들 세대에 일어나는 것을 우리에게 오늘 보여주십니다. 솔로몬의 우상숭배 때문에 그 남북으로 나라가 쪼개지는 모습이 오늘 이 대한민국에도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잘 살피게 하시고 우리 세대에서 뭔가 잘못된 것이 있다면 철저히 회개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다음 세대는 좋은 것만 물려줄 수 있는 믿음의 선배 모습이 오늘 바로 우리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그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고 성령으로 다스려 주시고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그 은혜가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며 또다시 새롭게 결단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 머리에 이 땅의 현실을 놓고 또 나라와 민족과 가정 공동체와 교회를 놓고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기도하는 모든 기도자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다윗의 아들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다윗과 솔로몬의 삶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주신 영적 교훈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들 자신을 살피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기뻐하신 그 길을 걸어가기로 결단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